우리 그 인간사가 사실은 굉장히 <clears throat> 살다 보면 좋은 날만 있어요?
아니요.
아유, 나쁜 날도 뭐 너무 많죠. 우리 어르신들한테, 어르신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행복하시기만 했어요? 이러면 아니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벌써 아침에서 여기까지 나오는데도 저도 마음이 여러 가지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감정 속에는 항상 이 미운 감정과 나쁜 감정과 좋은 감정이 싸움을 하고 있어요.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예. 그래서 영국의 어떤 할아버지는 매일 행복해 하셔서, 아, 어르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매일 행복하세요? 하고 여쭸더니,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행복이라는 놈하고 불행이라는 놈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네. 그런데 내가 행복이라는 놈을 잘 채냈다네, 만났다네. 그래서 매일 행복하다는 거죠. 제가 그것도 차동엽 신부님의 책에서 봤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진짜 양쪽의 감정이 다 공유하고 있는데 어떤 거를 택하느냐. 자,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하루에 생각이 스쳐가는 생각, 마음에 품은 생각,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몇 번을 할 것 같아요?
5만 가지. 수만 번.
수만 번. 오.
5만.
잡다한 생각까지 하면 진짜 5만 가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5만. 그래서 아이고 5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있네. 어른들도 그러잖아. 무슨 생각을 하면 5만 가지 생각을. 근데 5만 가지 생각 중에 부정적인 생각이 많을까? 긍정적인 생각이 많을까?
부정적인.
부정적인 생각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정적인 생각이 훨씬 많은 거를 열등의식을 가졌거나 뭔가가 부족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상대의 조금 자기보다 나은 사람들을 그 부정적인 생각으로 맞춰가지고 끌어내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가 생기고 질투가 생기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결국은 상대를 끌어내리려고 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자기가 더 다운되고 발전이 없는 거예요. 상대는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부정적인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빨리 떨쳐버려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거예요. 지금까지도 훈련하고 훈련해도 죽을 때까지의 사실은 작업일 거예요. 그렇지만 교육을 받느냐 안 받느냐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생각을 자꾸 자꾸 자극을 주니까 이 오만 가지 생각 중에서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건 내가 사실은 저 사람보다 뭔가가 부족하구나. 그래서 내가 열등의식 때문에 미워하는가 보다. 떨쳐버리자. 그래, 열등의식을 가진 사람은 자기 발전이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건데 그렇지 않아야 되지. 그렇지 않으려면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죠. 따라서 합니다. 좋은 것을 생각하면 기쁨, 행복, 사랑이 넘쳐요. 사랑이 넘쳐요. 네. 사랑이 넘쳐요. 나쁜 것을 생각하면 슬픔, 화나, 미움이 넘쳐요. 예. 진짜로? 진짜로? 정말로? 정말로? 진짜로? 진짜로? 정말로? 정말로? 그렇다니까요. 우리 모두 좋은 것만 생각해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도 있을 거예요. 네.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좋은 것을 생각하면 기쁨, 뭐지? 행복, 사랑이 넘쳐요. 네. 나쁜 것을 생각하면 슬픔, 화나, 미움이 넘쳐요. 진짜로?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그렇다니까요. 우리 모두 좋은 것만 생각해요. 아유, 한번 요쪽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 줄 시작. 좋은 것을 생각하면
기쁨, 행복, 사랑이 넘쳐요. 나쁜 것을 생각하면 슬픔, 화나, 미움이 넘쳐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그렇다니까요. 우리 모두 좋은 것만 생각해요.
아유, 여기는 이쪽 하는 동안에 연습 다 하셨네요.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좋은 것을 생각하면 기쁨, 행복, 사랑이 넘쳐요. 나쁜 것을 생각하면 슬픔, 화나, 미움이 넘쳐요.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우리 모두 좋은 것만 생각해요.
아유, 진짜 좋은 것만 생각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먹을 쥐면 하면 된다. 시작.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죠. 자, 짝꿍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두 분, 두 분, 두 분. 짝꿍이.
하면 된다.
짝꿍 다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그러면은 주먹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자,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 근데 어떻게 하냐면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먼저 내가 이겼다 하고 손을 드는 사람이 지고 이기고 관계없어요.
네.
이겼다 먼저 외치고 손 든 사람이 이긴 거예요. 가위바위보 하고 걱정 안 하셔도 돼. 먼저 이겼다고 손을 들어야 돼. 다시 한번. 하면 된다가 먼저가 하면 된다. 시작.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맞아. 이겼다. 먼저 외친 사람. 자, 이긴 사람 일단 먼저 외친 사람. 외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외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를 따라합니다. 외친 사람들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처음은 연습입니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다시 한번 하면 된다. 시작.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자, 이번에 진 사람 손 들어보세요. 진 사람. 자, 진 사람은 이긴 사람을 향해서 꽃받침을 하고 I love you 그래요. 그러면 이긴 사람은 진 사람을 I love you 하고 쳐다볼 때, 예, 쳐다볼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상하게 생겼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리색이 하울링이 안 생겨.
<laughs> 자, 손을 요렇게 하고, 자, I love you.
I love you.
하면 된다. 시작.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자, 이번에는 이긴 사람이 작은 사람한테 뭐라고 하냐면은, 자, 작은 하트를 하면서 마음껏 진 사람한테 사랑의 눈길을 보냅니다. 하트를 하면서. 아, 사랑의 눈길을. 그러면 진 사람은 가만히 있고 할 거 없죠? 네. 그럼 진 사람은 아이고 눈부셔라. 아이고 눈부셔라. 자, 다시 한번 하면 된다. 시작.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은 진 사람에게 손등을 마음껏 때려주세요. 세게. 자, 잡아서 손등을 막 때려주세요. 그럼 또 진 사람 할 거 없죠. 때릴 수도 없고. 예, 아유. 그러면 진 사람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하면 된다. 시작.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예, 이번에도 이긴 사람에게 진 사람이 사랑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 다음 얘기가 중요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 예뻐? 나 예뻐? 그러면 이긴 사람은 할 것이 없어. 이긴 사람은. 이긴 사람은 또 뭐라고 그러냐면 행복합니다. 그런데 정신 차려라. 다시 한번 시작. 사랑합니다. 나 예뻐? 행복합니다. 정신 차려라. 아.